이건 진짜 기회야. 여기서 반드시 해내야 해. 한 번! 두 번! 오케이. 세 번! 또! 아니, 왜 그래, 임마. 그냥 맞으면 되잖아. 네 번! <laughs> 거기 있겠냐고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넘어봐, 넘어봐, 넘어봐. 아, 아니, 왜 안 넘어, 왜 안 넘어. 아니, 재미없, 아니, 재미가 없잖아, 이러면. 아니, 너무야, 재밌지. 아이, 새끼, 진짜. 개노잼 새끼네, 진짜. 너무야, 재밌지, 너무야. 아, 진짜. 아니, 왜 안 넘었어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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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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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거기서 페이크 주고 안 넘어야지. 존나 답답하네.
아. 아니, 아직, 아니, 아니, 안 터졌어, 안 터졌어. 아직 몰라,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지수 나이스! 아니, 몰라, 아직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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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태국반! 오케이. 가봐, 붙어봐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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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 붙어봐, 해봐, 해봐. 해보자, 해보자, 해보자. 해보자! 어? 지수 써, 지수 써! 지수 쓰면서 해! 10번! 오케이! 11번! 오케이! 됐어, 됐어. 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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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미안해요! 미안해요! 진짜 좀 미션했더라. 미안해요! 아이, 미션을 해야지. 미안해요! 아, 진짜 나도 어쩔 수 없었다. 미안해, 진짜. 친구들 진짜 미안해. 들어올래? 아, 강아지 이름이 소담이시구나. 일단 초반부터 나쁘지 않습니다. 헤이! 싸대기. 살짝 열받은 모습이죠? 헤이! 아하, 안 가지, 임마. 안 가지. 너무 잘하지? 헤이! 귀엽네, 이 친구. 아주 귀여워, 이 친구. 싸가지고, 씨. 주먹을 해버리네. 내가 시원하게 해볼게, 얘들아. 안녕? 헤이! 존나 잘하죠. 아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
아, 너무 쉽다 진짜 게임이. 아, 이렇게 쉬워도 되는 거야? <laughs> 귀엽네. 아, 내가 언제 홍보를 했어요? 그냥 이제 다음 달이 생일이다. 그렇게 말한 것 뿐인데, 그거 내가 저번 달부터 얘기했어. 6월 달부터 얘기했구나.
아 그래요? 스트리머님 생일에 0.5 도나다 도매하려고 대출까지 땡겼는데 다시 반환해야겠군요.
좋습니다. 사장님 대출한 김에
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시원하게 가보시죠, 사장님. 네. 어? 이거 지금 된 건가? 이거 지금 된 거야? 휴. 근데 이거는 그냥 얘가 못한 것 같은데? 야, 게임 끝난다. 바보야. 넌 연습 좀 해야겠다, 블라이트야. 어? 아주 형편없다, 실력이 친구야. 아니, 어려워? 아니, 어려워? 그걸 내리면 어떡하니? 이거 되게 비싼 판자인데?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저 오늘 볶음밥 먹고 자가지고요. 얼굴이 좀 부어있어요. 아니, 맞잖아. 맞잖아. 안 맞는다며. 아, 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친구야. 야, 박치기 모션을 낸 다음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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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그만해! 나 무서워! 그만해! 아니, 문 좀 열어주실래요? 여러분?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아니, 문을 이렇게 안 연다고? 어, 뭐야, 씨발. 아, 선입력 진짜. 아, 당했네. 그것 좀. 아니, 씨, 아니. 헤이! 아, 아니, 왜 그러냐? 아니, 좀, 아니. 아니, 말을 왜, 아, 아니. 아, 나 게임 중이잖아. 왜 자꾸 내 집중이 흐트러 놓어?
없다. 막아줘, 막아줘! 고마워요! 여러분 미안합니다. 여러분들 진짜 미안해요. 아씨. 진짜 나 때문에 무슨 일이야. 미안해. 내가 대신 그만큼 캐리할게. 우리 친구들 미안해요 진짜. 맵은 좋다 이거야. 맵은 좋다 이거야 지금. 나 진짜 빡게만 한번 할게. 아 근데 진짜 미안해. 나 미안해. 진짜 미안해 여러분. 나 진짜 제대로 할게. 싸대기. 얘나 돌려봐. 게임 끝내줄게 진지하게. 나 진짜 끝내줄게. 해봐. 싸가지 없이. 내가 대충 하니까 족밥으로 보이지 친구야. 이 실력으로 막을 수 있겠냐? 야 해봐. 얘들 진짜 해봐. 내가 끝내준다 게임. 아니 썼으면 얘기 좀 해주지. 어 괜찮은데 나 안 막아줘도 되는데. 그래도 고마워요 당신의 헌신 잊지 않을게요 제가. 다시 넘으면 나 죽어. 오케이? 해줄게. 걱정하지만 안 죽어. 발전기만 켜줘 발전기만. 어씨 어씨 어씨. 아씨 나 왜 이러냐 진짜. 왜? 아, 나 진짜 개멍청하네 진짜. 죄송합니다. 이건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에요. 나이스! 이건 이 친구들 잘못이 절대 아니에요. 내가 못한 거야. 이건 진짜 내가 개못한 거야. 아! 미안해요 여러분. 진짜 미안해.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닌 거 다 알고 있어. 아, 들어와 줘 봐봐. 내리면 안 돼? 나 일부러 가보래. 발전기만 발전기만! 이기마! 아니 나 괜찮아. 발전기만 해줘 발전기만. 나 진짜 발전기만. 나 진짜 나 큰 거 안 말할게요. 발전기는 좀 해줄 수 있잖아요.
이 새끼 왜 들어오냐고 씨발 진짜.
혼자 맵이면 누가 팔로 찌름.
아 집중력 좋아 이씨. 내가 할게. 걱정하지 마. 나 잘한다. Hey! Hey you 싸대기. 아, 나오겠지 뭐. 안 나오겠어? 당연히 나오겠지. 헤이! 싸대기. 얘들아 내가 할게. 돌려봐. 결국은 또 내가 캐리해야 되는 그림이네. 헤이! 아니 친구야 좀 알려주던. 아니 미치겠네 진짜. 뭐한 거지? 나야? <laughs> 힘들지 임마. 으아! 싸대기. 그러다 맞는다. 어? 어? 계속 오네? 너 진짜 조심해야 돼 임마. 어? 아, 너 조심해야 된다고. 아니 프레디야 너 위험해 진짜. 으아, 바로 와버리네 그냥. 싸대기. 아니 얘는 왜 그냥 바로 오죠? 환자 안 무섭니? 환자가 안 무서운 거야? 너 게임 끝났다고 임마. 어? 아니 왜 들어오냐고 싸대기. 아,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는 오히려 난 좋아. 개꿀이야 나한테는. 야 끝내버려. 응 거기 아이고 아드레날린 어떡해. 어 잠깐만. 야 나 밸런스 사라졌는데 이거. 문 빠르게 부탁드릴게요. 드디어 좀 안 들어. 화이팅 해봤자 그러기엔 늦은 게 아닌가. 킬러 어떡하냐. 아니 이게 원이. 아, 미안하다 킬러야. 아, 미안하다 진짜. 아니 쏘리. 아니 내가 얘가 응애인 줄 알았어? 난 잘하는 줄 알았지. 아까 심리전 잘하길래. 너 폭도 나쁘지 않네 보니까. Hey! You 고수! You! 님 잠재력 있어요. 진짜 느낌 있었습니다. 제가 칭찬 드릴게요.
Nice. Top 5 킬러. 나 칭찬해줬다. 나 진짜 칭찬해줬어. Let's go. 학지훈 좋아해시 먼저 죽여볼게. 여기 하나 있는데? 얘 뭐하냐? 아니 쌍징거리는데 어떻게 넘었누? 못 넘어 임마. 아 지랄. 아니 아 쌍징거리잖아요. 좀 억울하네. 되겠냐고. 얘 잡아도 될 것 같은데? 얘 뭐하냐? 뭐해 임마? 어? 학지훈 좋아해? 나는 당신 좋아해. 일로 올래? 일로 와. 아이고! 길이 없는데! 길이 없는데! 어디게! 아니 이 사람 좋아해야겠다. 응? 어디게! 죽을 맛이지 아주. 어? 죽을 맛이지? 어? 여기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? 뭐가 무서워요? 아, 무서워하지 마세요. 무서울 게 1도 없으신데 왜 무섭다는 거지? 이해가 살짝 안 되네. 일로와! 이 사람은 확실하게 tunneling 할게요. 제가. 어차피 길이 하나밖에 없거든? 오케이. 오케이. 이거 안 옵니까? 뭐야. 안 오나? 진짜 안 오네? 이거 안 와요? 거리 안 됐겠다. 어? 어떻게 구했냐? 아니 언제 온 거야 이거? <laughs> <laughs> 어? 지훈씨 어디가? 나 당신 좋아한다고? 가봐. 나 쌍징벌이야. 많이 해봐. 응? <laughs> 나 쌍징벌이야. 많이 해봐. 나 당신 많이 좋아해. <laughs> 어디가? 지훈씨 어디가? <laughs> 나 당신 많이 좋아해. 어디가? 어디가? <laughs> 지훈씨 뭘 하려고 하면 안 돼, 알지? 뭘 하려고 하지 마. 그냥 알았어? 그냥 그대로 있어. <laughs> 존나 느릴 텐데 돌리는 거. 어? 존나 느릴 텐데. 일단은 비공개가 있는 거 알았으니까 확실하게 잡고 가겠습니다. 네, 확실하게. 어차피 저 돌리는 거 느릴 거예요. 많이, 많이 느릴 거예요.
오, 김덕만은 구독한 지 2개월인데 나는 아직도 아프네.
<laughs> 네.
18. 덕만아 너는 아프지 마라.
아!
어제 주사 맞고 왔다.
아이고! 아프셨겠다 많이. 확인했습니다. 일로와. 어디가? 나 당신 좋아한다고. 커버하는 거 봐라. 커버하는 거 봐라. <laughs> 나 당신 좋아한다고. 아니 어디 가냐고 자꾸. 나 당신 좋아한다고. 어디 가냐고. 아니 좋아한다고. 당신도 학준 좋아한다며. 나도 당신 좋아한다고. <laughs> 뭐 이 새끼야. 뭐 임마. 뭐 해봐. 깝쳐봐 한번. 얘 뭐냐? 어? 뭐죠 이거? 까꿍! <laughs> 어? 씨발? 뒤질래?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어? 뒤질래? 나이스. 구해보든가! 어? 해보든가! 어, 바로 앞에 있어! 아, 씨발! 아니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죠, 게임이? 어? 지훈씨! 자꾸 화나게! 어? 아니, 좋아하는데 왜 피하는 거야? 아니, 좋아하는데 왜 피하냐고, 지훈씨! 나 좋아한다고, 당신! 어? 아, 지훈씨! 아, 이 새끼는 아까부터 뒤질라고, 이씨. 왜 맞아주는 거죠? 어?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? 아니, 씨발, 아니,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요? <laughs> 아니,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요? 아니, 뭐, 여왕벌인가? 아니, 이 정도면 진짜 여왕벌인데? 아니, <laughs> 아니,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습니까? 아니, 근데 인내 두 번이 뜨는 게, 인내 두 번이 가능해요, 님들아? 남자의 패기가 가능한 건가, 이게? 아, 남자의 패기는 그냥 그거 판정인가 보네? 아, 그냥 무적이구나, 패기는. 옛날엔 인내였던 것 같은데, 막 때렸을 때. 아, 뭐, 그럴 수도 있죠. 저는 이해합니다. 네. <laughs> 그게 또 다인큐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 3인큐? 어디가? 어디가? <laughs> 잡혔네!
어디가 임마 자꾸 왜 자꾸 버틸 생각을 하는 거지? 잡았다. 동시에 잡았다. 아, 죽었어 임마. 어? 죽었다고 임마. 오케이! 오케이! 다잉라이트가 3stack밖에 안 되잖아. 뭐야 이거.